에헤, 고마워.
너의 마음 그거 하나만으로 난 충분해. 구독! 안녕하세요, 김순봉입니다. 친구 계정에 몰래 들어와 봤는데 십삼 강 혼백무기가 있길래 안 입고 와서 저처럼 언짢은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총대를 메고 직접 분해를 시도해보았습니다. 십삼 원 분해 영상은 아마 이게 최초가 아닐 듯 싶네요. 작별 인사도 못했을 텐데 미안. 계정 주인이 눈치채기 전에 빨리 분해해야겠어요. 다음 주 목요일 패치 때 고급 강화 사라지는 거 다들 아시죠? 여러분도 필요없는 십일 강 무기나 장비 빨리 고급 분해하세요. 분해하기! 십삼 강 못 되면 엘소드 접고 새 인생 살 거예요. 자, 엘소드 최초 십삼 강 분해 영상 Let's get it! 얍! 기대한 내가 배추지. 이 십일 강보는 이제 제 겁니다. 고맙다, 태가. 이거 팔아서 가열기강 영상이나 하나 더 뽑겠습니다. 운 안 좋으면 십 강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십일 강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계정을 함부로 알려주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십삼 원의 잔해물 십일 강보를 들고
이현정? 에헤, 순봉이한테 십일 강부 줘야지. 에헤, 이거 또 가정. 나는 돈 많아서 괜춘. 에헤. 이제 순봉이의 반응을 보러 가볼까?
구독! 어머? 우편에 뭐가 와 있는데 이게 뭐지? 아니, 이게 뭐야? 어, 태가. <laughs> 어떻게 그래도 내가 이런 걸 받겠어.
그래, 안 받는다면 뭐 어쩔 수 없지.
다시 돌려줄게. 좀 그렇다.
알았어. 다음에 십삼 강부로 준비할 테니까 그때는 꼭 받아줘야 돼.
알았어. 그때는 성의를 봐서 내가 꼭 받아줄게.
역시 순봉이는 착해.
자, 어서 받아.
에헤, 고마워.
너의 마음, 그거 하나만으로 난 충분해.
역시 현정이는 천사라니까.
여러분, 고급분해 기능 사라지는 거 잊지 마시고 분해할 거 있으면 빨리 분해하세요. 오늘도 즐거운 엘소드 되시길. 뿅!